쇼핑 어떻게 하세요? 제가 지금부터 도와드릴게요. 누구보다 저렴한 기회를 선점하려면 스물네 시간 실시간으로 수집되는 할인 정보를 모아 내일 할인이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새로운 샤오미 미밴드 팔 프로. 놀라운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GPS 기능으로 더욱 정확한 활동 추적, 멋진 그레이 색상과 사십육 밀리미터 사이즈로 스타일까지 챙기세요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형 샤오미 미밴드 십. 혁신적인 기능으로 무장한 스마트워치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실버 디자인과 놀라운 성능을 경험할 기회. 지금 바로 십칠 퍼센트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. 삼 위입니다. 샤오미 미밴드 구 액티브 스마트밴드 블랙. 활동적인 당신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십칠 밀리미터의 슬림한 디자인과 블루투스 연결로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지금 바로 오만 이천백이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미밴드 십. 한글 지원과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이는 스마트밴드를 만나보세요. 미스틱 로즈 색상으로 손목을 더욱 아름답게 사 점 육오 센티미터 화면으로 정보를 시원하게 확인하세요. 블루투스로 편리하게 연결되며 지금 바로 구만 육천구백 원의 특별한 경험을 시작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샤오미 미밴드 십. 세련된 미스틱 로즈 디자인과 한글 지원으로 더욱 편리해졌어요. 사 점 육오 센티미터 화면, 블루투스 기능으로 스마트하게 활동하세요. 지금 바로 십일